네, en cafe English 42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what과 which에 대해서 의문대명사 연습 문제를 통해서 한번 그동안 배웠던 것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1 이것은 망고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이걸 한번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렇죠. This is mango. 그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1-2 이것은 망고입니까? 의문문이네요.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죠. 그렇죠. Is this mango? 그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1-3 이것은 무엇입니까? 네, 지난 시간에 배웠던 what을 이용해서 한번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죠. 영어로 표현해 보죠. 그렇죠. What is this? 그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다음 볼까요? 네, 2-1 미래의 인공지능이 발달될 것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자, 미래에 그러면 in the future라고 표현하시면 되고요. 인공지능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두 단어가 합쳐져서요. 인공 그러면 artificial, 그 다음에 지능 그럼 intelligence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그래서 artificial intelligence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발달되다는요, develop라는 동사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미래의 인공지능이 발달될 것이다 라는 문장을 조동사 will을 가지고 한번 표현해 보죠. 그렇죠. Artificial intelligence will develop in the future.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2-2 미래에는 인공지능이 발달될까요? 네, 의문문이네요. 예, 조동사가 있으니까 단문에서는요, 조동사가 문장 제일 앞으로 가면 의문문이 되죠. 그래서 한번 영어로 표현해보죠. 그렇죠. Will artificial intelligence develop in the future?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2-3 미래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어떤 일이 일어나다 할 때는 happen 이라는 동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미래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조동사를 가지고 한번 의문문을 표현해보죠. 그렇죠. What will happen in the future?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볼까요? 네, 3-1 너의 모국어는 한국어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모국어는요, 영어로 mother tongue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요, 엄마의 혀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요, 너의 모국어는 한국어이다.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렇죠. Your mother tongue is Korean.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3-2 볼까요? 너의 모국어는 한국말이니 혹은 한국어이니 라는 문장인데요. 자, 3-1의 의문문이죠. 그래서 비동사니까 비동사가 문장 제일 앞으로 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너의 모국어는 한국말이니 라는 문장을 영어로 표현해 볼까요?
그렇죠. Is your mother tongue Korean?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3-3 볼까요? 네, 3-3. 너의 모국어는 무엇이니? 라는 문장인데요. 무엇? 그러니까 의문사 what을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너의 모국어는 무엇이니? 라는 문장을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죠. 그렇죠. What is your mother tongue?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번엔 which에 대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1. 저 펜은 너의 것이다. 저 펜 그러면 that pen. 너의 것은요, yours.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그래서 저 펜은 너의 것이다. That pen is yours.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네, 4-2. 저 펜은 너의 것이니? 영어로 표현해 볼까요? 그렇죠. Is that pen yours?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네, 4-3. 어느 것이 너의 것이니? 라는 문장인데요. 어느 것, 그랬으니까 which라는 단어를 사용하셔야겠죠. 그래서 한번 영어로 표현해 보죠. 그렇죠. Which is yours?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5-1. 신선한 야채들은 좋은 샐러드를 만든다 라는 문장인데요. 자, 야채들 그러면 vegetables. 샐러드는 물론 salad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자, 이 문장을 한번 영어로 표현해 보죠. 그렇죠. Fresh vegetables make good salad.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5-2 볼까요? 신선한 야채들은 좋은 샐러드를 만듭니까? 의문문이네요. 자, 윗문장에서 단순하게 저희가 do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요, 영어로 표현해보죠. Do fresh vegetables make a good salad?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5-3을 볼까요? 어느 것이 좋은 샐러드를 만듭니까? 의문사 자체가 주어인데요. 자, 어느 것, which를 사용해야겠죠? 자, 영어로 표현해보죠. 그렇죠. Which makes a good salad. Make에 s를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6번부터는요. 저희가 사실은 지금까지 단계별로 which와 what에 대해서 연습을 했는데 6번부터는 바로 which와 what의 의문사가 들어간 문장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저희 어머니는 산을 좋아해요. 하지만 저는 바다를 선호합니다. 어느 것을 당신은 좋아하세요? 라는 문장인데 아주 단순한 단문들이 이렇게 세 개 결합된 문장입니다. 자, 산 같은 경우에 mountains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선호하다는요. 예, 좋아하다는 물론 like고 선호하다 그러면 prefer라는 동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어느 것을 당신은 좋아하세요? 라는 문장인데 자, 6번을 한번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죠. 저희 어머니는 산을 좋아하세요. 하지만 저는 바다를 선호합니다. 어느 것을 당신은 좋아하세요? 라는 문장인데 한번 영어로 표현해 보죠.
그렇죠. My mother likes mountains, but I prefer the sea. Which do you like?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7번 볼까요? 제가 당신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라는 문장인데 사실은 이건 직역한 거고요. 의역은요? 그렇죠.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 문장입니다. 그래서 직역된 문장을 그대로 영어로 표현하시면 제가 뭘 도와드릴까요? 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당신을 위해서 for you 무엇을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다. can을 가지고 네, 의문문을 만들면 되겠네요. 그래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다. 네, 조동사 can이 들어간 문장이네요. 무엇을 할 수 있나요? 그래서 what can I 이렇게 문장을 표현하면 되겠네요. 자, 7번을 한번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죠. 그렇죠. What can I do for you? 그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8번 볼까요? 무엇이 성공한 마케팅을 만드나요? 무엇이. 자, 의문사 자체가 주어인데요. What이라는 의문사를 가지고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무엇이 성공한 마케팅을 만드나요? 한번 영어로 표현해보죠. 그렇죠. What makes a successful marketing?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9번. 어느 것이 이 상황에서 진실입니까? 라는 문장인데요. 네, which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하면 될 거고요. 자, 이 상황에서 그럴 때는요. In this situation 그렇게 표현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느 것이 이 상황에서 진실입니까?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렇죠. Which is true in this situation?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자, 10번. 그것은 무슨 의미야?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어떤 의미를 나타낼 땐 어떤 것을 의미하다 라는 동사는요. Mean, M-E-A-N 이라는 동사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한번 표현해 보죠. What does it mean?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11번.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뭐야? 가장 좋아하는. 그럴 때는 favorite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되죠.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요. Favorite food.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 문장을 한번 영어로 표현해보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뭐야? 그렇죠. What is your favorite food? 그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12번 볼까요? 너의 전화번호는 무엇입니까? 저의 번호는 010-1234567입니다. 라는 문장인데 한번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해보죠. 네, 너의 전화번호는 무엇입니까? 무엇이니까 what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네, 문장을 만들면 되겠네요. 너의 전화는 무엇입니까? 저의 번호는 010-1234567번입니다. 한번 영어로 표현해 볼까요?
그렇죠. What is your phone number? My number is 010-123-4567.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what과 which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저희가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 시간에는요, 저희가 의문부사, 그래서 언제, when, 그 다음에 어디서, where, 그리고 어떻게, how, 그리고 왜, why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